왜, 왜, 왜? 자, 우리가 이게 이의 거듭제곱이 이렇게 만들어졌단 말이야. 근데 지금 숫자도 보면 짝수 번째밖에 없어. 그럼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과정들, 뭐를 전개했더니 이렇게 만들어질까를 고민을 해봐야 돼. 그러면 이런 걸 보자고. 일 플러스 x의 오십 제곱이야. 그러면 얘는 오십 씨 영, 오십 씨 일에다가 엑스 일 제곱이고 오십 씨 이에다가 x제곱에다가 나와서 어이쿠 오십에 x의 오십 제곱 이렇게까지 만들어지는 건 이해가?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의 거듭제곱으로 계속 만들어졌으니까 x에 이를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아, x에 일을 대입, 아, 이를 대입한 거야. 그러면 삼의 오십 제곱이 오십 씨 영에다가 일에다가 얘가 이를 대입했지? 이의 일 제곱, 이의 제곱, 십 씨 오십에다가 이의 오십 제곱 이렇게 됐지. 근데 문제는 지금 짝수 번째밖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 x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를 넣어볼까? 마이너스 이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일에 오십 제곱이니까 일? 어, 어려우면 얘기해. <laughs> 자, 지금 얘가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서 얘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된 거야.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넣으면 제곱이니까 부호가 플러스가 될 거고, 곱하기인디? 음. 그래서 홀수 번째가 마이너스고 짝수 번째가 플러스가 되겠지. 요 두 개를 합해버리는 거야. 양변을. 그러면 홀수 번째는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니까 이런 것들이 사라지겠지. 그 짝수 번째 두 개가 남을 거야. 그래서 삼의 오십 제곱 플러스 일 한 개 두 배의 짝수 번째들. 얘다가 이의 제곱 이렇게. 그럼 얘를 이로 나눠주면 얘가 나오겠네. <clears throat> 된 것 같아? 또? 그 밑에 것도?
이백이.
이백이 번. 어이, 뭐야.
아, 이 같은 식을 좀 많이 적게 되는 것 같긴 한데 잘 보자. <laughs> 음, 일 플러스 x의 n제곱, 엔씨 영에다가 엔씨 일의 x에다가 땡땡땡, 아, 하나만 더 적을까? 야짜짜짜. 음, 잠깐만, 이게 걸리네. 이 문제는 왠지 안 나올 것 같은데. 학교에서 풀이하디?
아니요.
이거 풀이 안 했지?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수투가 필요해. 양변을 미분해야 되거든. 미분하면 이게 x의 일 제곱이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건 안 배웠잖아. 안 나올 겁니다. 여기다가 다시 x에 어, 일 넣은 거거든. 그러면 이 곱하기 엔씨 이, n 곱하기 엔씨엔 이렇게 만들어진 거라 지금 얘 합한 게 천이십사 되려면 이의 십 제곱이잖아. 얘가 이의 십 제곱이 돼야 되거든. 그런 n값을 구해라 하는 건데 얘는 미분을 배워야 돼서 아마 공식에서도 따로, 이 공식 따로 설명 안 했지. 이것도 기억이 나지 않거나, 어?
위에, 위에 거요?
이 공식 미분한 거
몰라요.
아마 이거 미분한 공식은 따로 안 했을 것 같아. 이건 수투 내용이라 증명할 때도. 그 만약에 이걸 다뤘다 그러면 내가 다음에 그거 한번 다시 설명 한번 해줄게. 그럼 미분을 이용한 게 아니라 그럼 얘는 공식을 그냥 외워야 되는 문제가 돼서 일단 아마 안 나올 겁니다.
근데 뒤에 이거 안 배운 거 아니에요?
음, 이백십육 번 순서대로 볼 거야. 갑자기 훅 넘어갈 거야.
아, 그냥 물어봐.
오케이. 그걸 풀어서 쓸 수도 있거든. 풀어서 적어 놓는다 그러면 나올 수도 있다.
이백육 짝수 아니에요?
아, 잠깐만. 하키스틱 법칙은 기억나지?
네.
자, 이걸 전개했을 때 여섯 제곱이니까 이거 x제곱을 다 묶어버릴 수 있잖아. 그럼 x제곱을 묶어버리면 얘는 일 플러스 이엑스의 일 제곱, 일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일 플러스 이엑스의 세제곱, 음, 이렇게 묶일 거야. 자, 이 엑스 여섯 제곱 계수 구한다면 여기 앞에 엑스제곱이 있으니까 여기서 뭘 구하면 돼? 엑스 네 제곱 계수만 구해주면 되겠지? 깜짝 놀랐지? 아, 자, 그러면 여기서 엑스제곱 안 만들어지지, 네 제곱 안 만들어지고, 네 제곱 안 만들어지고, 네 제곱 안 만들어지고, 네 제곱 만들어지지? 요건 네 제곱 어떻게 만들어져? 일과 이 엑스 중에서 총 네 번 곱해질 건데 이 둘 중에서 네 개 중에서 총 이 엑스가 네 번 모두 다 곱해져야겠지? 일은 영 번, 이 엑스가 네 번 곱해질 때 네 제곱 계수가 만들어질 거야. 그 다음 여기서는 다섯 번 중에서 에? 다섯 번 중에서 네 번, 일이 한 번, 이 엑스가 네 번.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어디까지? 십 씨 사까지. 음, 이렇게 됐네. 까지 오케이? 그럼 이거 계수 다 더하려고 하니까 계수만 본다면 어떻게 됐냐면 사 씨 사에다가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앞에 적을까 뒤에 적을까? 오 씨 사에다가 이의 네 제곱 그래서 십 씨 사에다가 이의 네 제곱을 더한 거니까 이의 네 제곱 십육으로 묶어버리면 되지. 그러면 사 씨 사 플러스 오 씨 사 플러스 십 씨 사까지 요거 하키스틱 쓰면 쭉쭉 십일 씨 오 이렇게 되겠나? 됐나? 근데 학교 선생님 이렇게 적어 놓을 수도 있다. 이건 이해가지? 없는데요? 아, 우기면 안 돼. 이거 찾아내야 돼. 또!
이백십.
음. 근데 이거는 좀 간단하게 조금 나타내 볼까? 삼십일을 제곱하면 얼마야? 아, 원래는, 아, 원래식으로 해줄까? 자, 삼십일이라고 하는 것은 일 플러스 삼십. 그걸 서른 제곱 한 거거든. 전개한다 그러면 삼십 씨 영 번, 얘 영 번. 일이 서른 번이고 삼십이 영 번. 됐나? 맨 처음에.
일, 일이 스물아홉 번, 삼십이 한 번. 일이 스물여덟 번, 삼십이 두 번. 됐나? 이렇게 쭉 있을 건데 우리는 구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 근데 지금 삼십의 제곱이 구백이란 말이야. 그 다음 이 다음부터는 삼십의 세제곱이 곱해졌고 네제곱 곱해졌고 이렇게 곱해졌잖아. 무조건 구백이 곱해졌다는 소리지. 그럼 여기서부터는 나머지가 안 생겨요. 어차피 구백이 배수라서. 근데 지금 보면 얘가 삼십이고 얘가 삼십이잖아. 곱하면 이것도 구백이네? 그럼 여기서도 안 생기네? 어, 그러면 얘는 얼마야?
일.
그렇지! 나머지 일이겠네. 됐나?
네.
두 번째 구. 이렇게 적을까? 그러면 십 기준으로 따질게. 십이 영 번, 마이너스 일이 열일곱 번. 뭐 이건 뭘 십 기준 잡든 마이너스 일을 기준 잡든 상관이 없으니까. 얘가 한 번, 열여섯 번, 얘가 두 번, 얘가 열다섯 번. 역시 백으로 나눴을 때 그랬으니까 얘가 백이지. 여기서부터는 그러면 무조건 나눠 떨어지겠네. 자, 그러면 여기는 요 짝수 거듭제곱이니까 플러스 십칠, 백칠십이지. 됐나? 요건 얼마야?
마이너스
그러면 백육십구다, 맞지? 근데 이걸 백으로 나눈 나머지 그랬으니까 이건 덜 나눈 거야. 한 번 더 나누면 되겠지. 나머지 얼마?
육십구.
천재야? 어, 이렇게. 됐나? 아, 아. 자, 십오로 나눌 건데 십오 근처에 있는 걸 좀, 아, 잠깐만 그냥 하자 그래. <laughs> 자, 아, 이거 하자. 어, 얘를 이렇게 봐도 돼. 이의 네 제곱이 얼마야? <clears throat>
십육.
음, 이거의 십 제곱이니까 십육의 십 제곱이기도 해. 사실은 아까 위에 있는 문제들도 이런 식으로 접근해도 돼. 십육이 열 번 곱해졌다는 소리거든. 근데 이거 십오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얼마야?
일.
이렇게 잡으면 돼. 됐나? 근데 가끔씩 문제 풀다가 보면 이런 경우도 있기는 있어. 음, 만약에 십칠로 나눈 나머지. 아, 이거 말고. 아, 아, 십칠 하면 이것도 또 애매하네. 음, 그냥 이렇게 볼까? 음, 십에? 십삼에 십삼 제곱이 있어. 얘를 십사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얘가 십삼이 총 열세 번 곱해진 거거든. 맞나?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야? 물론 나머지 그냥 십삼이거든. 근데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단 말이야. 십삼을 십사로 나누게 되면 한 개가 모자라. 얘가 한 개 모자라는 거야. 한 개 모자라는 거야, 얘도. 근데 그게 열세 번 곱해진 거야. 이렇게 되거든. 자, 우리가 열네 개씩 묶어 나가려고 하는데 한 개가 부족해. 몇 개 남아, 몇 개 있단 소리지, 여기에?
열세.
어, 그러면 나머지 십삼 이렇게 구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어, 그, 이런 것도 있더라 라는 겁니다. 또 십이. 어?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숫자를 에이비씨라고 할 때. 자, 얘는 <clears throat> 이제 뭐 일의 거듭 제곱은 어차피 일이니까 되겠나? 얘 얼마? 얘 십삼이지. 됐나? 얘 어. 그렇지. 어, 십이, 이 나누면, 아이쿠, 육이니까, 어, 칠십팔인데 백, 이렇게 됐나? 근데 얘는 공이 세 개 있잖아. 영향 안 끼치겠지. 자, 그 다음 요거까지 해놓고 그 다음 해줄게. 자, 여기다가 백삼십을 더하고 일을 더했어. 이렇게까지 됐지. 근데 여기는 앞에 어떤 수가 있는데 십이 세제곱인 거야. 공이 세 개가 있고 여기 어떤 숫자가 있어. 더할 거야.
아,
요 세 개는 안 바뀌겠지? 이미 정해진 거야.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세 합한 거 십삼 이렇게 될 거야. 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 얘도 볼까? 여기도 공 세 개 있지? 필요 없겠네. 하... 그럼 공 세 개가 이미 만들어졌지. 역시 백의 자리까지 영향 안 끼칠 거고 십일 곱하기 십이니까 됐나? 또
이백십사.
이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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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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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잠깐만, 이게 칠하고 n하고 헷갈리게 됐나? 이거 무조건 칠이 곱해지지 않았나? 칠의 배수는 요일 바뀌어 안 바뀌어? 모르겠어? 어.
어, 잠깐. 헉? 잠깐. 천냉 식으로 표현하려고 하니까, 어이, 뭐야 이거. 어. 뒤에 좁은 뒤. 점점점. 칠십육 엔의 여섯 제곱, 칠십칠의 엔의 일곱 제곱. 됐나? 얘가 일이지? 됐나? 그러면 얘들은 다 칠이 곱해진 값들이니까 얘는 요일에 영향을 끼치지 않아. 근데 이 날짜 후에는 얼마라고? 금요일이라고. 금요일보다 얘가 하루 더 많네. 그 다음날 토요일 이렇게 되겠지. 됐나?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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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또는 없어? 야, 너 왜 구라칠래?
안, 안 하면 안 돼요.
아, 문제 한번 보고.
했어. 나 안 했어.
좀 애매하네, 그래? 이 에이엠만 본다 그러면 좀 편하게 만들어지는데 그걸 다시 시그마 시켰으니까 이까지 내려면 조금, 음, 오케이까지.